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인데요. <clears throat> 세 번째 시간에서 제가 잠시 빠뜨린 게 있어서 일단 그것부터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번째 시간에서는 이제 지적 설계 근거에서 카우프만이라는 사람이 자기조립 모델을 주장했다고 했는데, 자기조립. 이 자기조립 모델에서는 뭐 법칙, 그러니까 뭐 특히 중력이나 뭐 법칙 등등 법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법칙들이 이제 질서를 만들고 패턴을 만든다. 패턴을 만들고 이게 자발적으로 이제 된다는 건데, 자발적. 그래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생명이 되었다 라고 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설계 추론을 해보면, 만약 그렇다면 뭐 법칙이라고 한다면은 화학 법칙을 정해 볼게요. 화학 법칙. 화학 법칙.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우리가 은으로 된 포크 있죠? 은으로 된 포크. 포크나 나이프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이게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어쨌든 이게 은으로 되어 있는데, 이 구성물질은 우리가 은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죠? 은인데 이거 가지고 그 은이라는 거 어떤 화학적인 어떤 그런 물질을 알고 있겠지만은 그거 자체가 포크가 될 수는 없다는 거죠. 포크가. 이것만 있다고 해서 포크가 될 수는 없어요. 이 포크라는 거는 뭐 인간의 관습이나 그러니까 행위자의 선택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이 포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자연의 어떤 시스템의 은 원자라고 할게요. 은 원자만이 있어서도 안 된다는 거지. 어떤 행위자의 선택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그렇게 해서 이 자기조립 모델에 있어서 자기조립 모델로서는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저번 시간에 설명하지 못한 얘기가 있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다음으로는 좀 천천히 이야기할게요.
자, 그래서 네 번째 시간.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제 연구도 하고 실험도 했을 텐데 한 가지 예가 있대요. 유명한 이제 리차드 도킨스와 뭐 여러 명의 이제 실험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제 <clears throat> 실험을 했는데, 이게 무작위 서열을 통해서 무작위 서열을 이제 입력을 시켰더니 의미 있는 어떤 서열을 만들었었다. 의미 있는 서열 만듦. 그러니까 무작위적으로 어떤 서열을 입력을 했더니 이 컴퓨터에서 의미 있는 서열을 만들었다 이거예요. 근데 그거부터 벌써 외부에 이제 정보가 들어간 거죠. 외부 정보. 왜냐면은 그 무작위 서열을 통해서 의미 있는 서열을 만든다고 했는데, 이 컴퓨터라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서열이라는 거를 알게끔 하기 위해서는 외부 정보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이거를 보고 활성 정보라고 하는데, 활성 정보가 필요하다 이거예요. 활성 정보. 그러니까 이 정보 없이는 이 컴퓨터에서는 의미 있는 서열인지 아닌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이미. 그래서 이 실험은 단순 자연계에 무작위적인 어떤 그런 게 있어서 있다고 해서 우연히 의미 있는 서열을 만든다, 의미 있는 어떤 그런 뭐 DNA나 단백질의 서열을 만든다라고 가정을 하는 실험인데, 이 실험에는 벌써부터 전제가 오류가 있는 거죠. 이런 활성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무작위 서열을 해도 의미 있는 서열을 만들 수 있었다. 그러니까 캐치를 할 수 있었다 이거죠. 그렇잖아요. 이 정보가 없으면은 우리 이제 바로 정보를 줘서 도출됐을 때, 무언가 도출됐을 때 그게 의미 있는지 없는지 자체조차 모른다는 거예요. 그 정보가 없으면. 이 정보는 누가 입력했죠? 프로그래머가 입력했겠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어떤 정보가 없으면은 어차피 무작위로 이렇게 해서 나온 정보가 의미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이 실험 전제에 오류가 있다라고 이제 스티븐 마이어는 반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대요. 뭐 아비다 프로그램도 있고 점점점 진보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결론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외부로의 입력이 어떤 정보가 없으면은 그 자체에 무작위로 된 어떤 서열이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 종류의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래서 모든 실험에는 <clears throat> 그 자체가 오류가 있다. 인위적이다 이거죠. 인위적. 인위적이기 때문에 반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정보 보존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보 보존. 정보 보존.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만약에 시스템 계라고 하면 이게 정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은 정보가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결국은 시작과 나중에 정보가 적어도 같거나 작아야 된다라고 이제 스티븐 마이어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결국은 나중에 정보가 작아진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정보에서 여러 가지를 더 정보를 늘리게 하기 위해서는, 그게 무슨 말이냐, 어떤 서열이 있는데, 처음에 서열이 있었는데, 지금 현대 뭐 세포에서나 어떤, 특히 세포라고 하면은 DNA의 어떤 서열 이상의 어떤 정보가 나오잖아요. 그 정보, 그죠? 만약에 단백질을 구성하는 어떤 이런 유전자가 이렇게 있으면, 더 자세하게 가면 뭐 splicing이라는 것도 있고 더 자세한 게 많은데, 그러니까 언뜻 봤을 때는 유전자의 길이, 이제 유전자가 3만 개 정도 된다고 해요. 3만 개. 3만 개의 유전자를 가지고, 어떤 서열을 가지고 우리는 수많은 단백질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럼 벌써 정보량이 더 커지는 건데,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가지고 있는 정보보다 더 많아진다는 얘기는 이 가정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처음보다 나중에 정보가 더 낮아진다고 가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많아졌다. 그건 뭐냐? 외부에서 정보를 유입했다는 거죠. 네. 이게 커지도록 외부 개입이 존재했을 것이다. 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위자로부터 입력 없이는 정보 손실 또는 저하를 일반적으로 경험을 하는데, 이제 입력이 됐으니까, 어떤 정보가 입력이 됐으니까 정보가 커졌다. 그런 내용을 지적 설계의 근거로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는 원시수프에 대한 개념인데, 원시수프. 이거는 계속 나오는 개념이에요. 근데 원시수프가 이제 바다가 이렇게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뭐 예전에는 온도가 더 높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실험적으로 지금도 보면은 아데닌, 구아닌이 있죠? 우리 이제 염기 중에 네 가지 중에 이제 아데닌과 구아닌이 있는데, 이거는 1년의 반감기를 가진대요. 반감기. 100도씨에서. 그러니까 벌써 우리가 40억 년이라고 치면은 1년의 반감기를 가지기 때문에 얘네가 우연찮게 등장을 했더라도 사라질 것이고, 그렇잖아요. 이게 계속 유지가 돼야 이제 서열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게 전체적으로 DNA가 되고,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염색체가 되고, 그래서 이제 보존이 되는 건데, 보존하기 힘들다는 거죠, 이미 이 100도씨에서. 예전에 바다는 더 뜨거웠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벌써 이거부터 힘들고요. 이 이제 시토신은 더 심해요. 시토신은 19일의 반감기를 가진대요. 19일 만에 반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양이. 19일 만에 자세하게 말하면은 탈아민화가 진행이 된다는 건데, 이건 뭐 기능적으로 상실이 된다는 거죠. 이거는 저온에서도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실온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실온에서 이게 우연찮게 등장을 해도, 짠하니 등장해도 19일 만에 반으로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로써 어떻게 DNA 서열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그죠? 그러니까 C라는 거는 이제 <clears throat> 이 구아닌하고도 연결이 돼야 되는 건데, 이걸 19일 만에 없어지면은 이게 생성이 되더라도 없어지면 구아닌하고 결합도 안 될 거고 벌써 서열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건 염기고요. 염기 이야기. 이제 당으로 보면은 ribose가 있잖아요. ribose가 있는데 이 ribose 자체는 formose 반응에서 만들어지는 거라고 해요. formose 반응. formose 반응에서 이제 ribose가 만들어지는 건데 이 반응 자체가 질소가 있는 상태에서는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기, 우리 이제 원시 스프의 어떤 이론에서 보면은 원시 대기에는 이런 질소가 많고 여러 가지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원시 대기 상태에서는 이 ribose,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핵산의 이제 주요, 예, 핵산의 주요 분자인 어떤 ribose가 만들어질 수 없다 이거예요. 힘들다. 그러니까 오히려 생명 이전의 환경이 이런 당을 만들기 힘들더라, 방해를 하더라. 그러니까 딜레마죠. 이것이 하나의 이제 반박 근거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생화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희망적으로 걸 수 있는 게 RNA 가설이거든요. RNA 가설, RNA world. 그러니까 최초의 이런 복제자나 효소로서 enzyme, 이런 효소로서 작용할 수 있는 게 RNA였다. 우연하게 생성된 RNA가 어떤 DNA로서 어떤 복제자 역할도 하고 효소로서의 작용도 했다. 이게 이제 근거가 되는 게 rRNA, ribosome RNA죠. 그러니까 ribosome RNA라는 거는 이제 ribosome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러 가지 RNA가 섞여 있는데 요 다양한 게 이제 RNA인데요. 아니면 tRNA도 있고, tRNA 뭐 여러 가지 이런 RNA가 이제 우리 세포 안에 보면 <clears throat> 효소로서도 작용하기 때문에 결국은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 RNA가 먼저 등장을 해서 효소로서 작용도 하고, 요것이 이제 뭐 상보적으로 결합을 해서 복제자로서 역할을 했었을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고 있어요. 딱 이에 대한 거는 생화학 교과서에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거를 쓴 이제 그 저서를 쓴 사람도, 그 교과서를 쓴 사람도 그 이상, 그 전건 모른다는 거지. 저도 그렇게 배웠고. 그런데 일단 보면 실험들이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실험? 그쵸? 근데 이제 실험을 보면 RNA 가닥이 촉매 기능을 수행을 해야 된다고 치면은 특정한 배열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설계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설계를 해야 되는데 이 설계에서 보면은 최소한 100개는 필요하다고 해요. 100개. 100개의 서열은 필요하고, 그렇다는 거는 기능 있는 RNA의 어떤 게 서열이 100개라고 하면은 4의 100승, 이게 뭐 비슷하게 치면은 10의 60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의 분자 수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RNA 분자, 그러니까 어떤 이 RNA 분자 개수가 10의 60승 개 정도는 돼야 그 중에 하나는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는. 또 확률 자원으로 따지면은 이 RNA 분자에서 기능 있는 게 툭 튀어나오려면은 10의 60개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건 이미 지구 질량을 능가한다는 거예요. 지구 질량을 능가했다. 매우 힘든 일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매우 희박한 일이다. 이 RNA에서 기능성을 가지려면 실험적으로 설계를 해서 봤더니 이 확률 자원을 따져보면은 지구 질량을 능가하는 숫자다. 그래서 매우, 매우 힘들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RNA world라는 게 효소의 작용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효소, 촉매라고 할게요. 촉매 작용.
촉매작용이 있다. 맞아요. 촉매작용은 있는데 이 RNA라는 거는 기능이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능이 제한이다. 제한적이다. 근데 이 단백질은 다양하죠. 단백질은 매우 다양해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서 aminoacyl transferase <coughs> synthase구나. 이게 뭐냐면은 어떤 아미노산이 이렇게 있고요. 둥둥 떠다니는 아미노산이 있으면은 tRNA가 있어요. 근데 요 놈을 이렇게 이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역할을 하는 것이 aminoacyl synthase인데, 예, 아이고, 제가 <clears throat> 실수를 했구나. 이 이름은 중요치 않아요. 그래도 뭐 정확히 하자면은 aminoacyl, 자꾸 이가 쓰이네. Aminoacyl tRNA synthase. 저도 하도 오래돼서, 어쨌든 이 효소가 이게 단백질이잖아요. 단백질. 근데 이 효소 안에는 다양한 기능이 많은데, 뭐 이렇게 붙여주는 어떤 효소로서도 작용하고, ATP랑도 작용을 해야 되고요. T 작용해야 되고, tRNA랑도 작용을 해야 되고, 응? 여러 가지 기능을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단순하게 <clears throat> ribozyme이라고 한다면은 <clears throat> 잘 안 나오네. Ribozyme이라고 할게요. Ribozyme이라고 하면 이놈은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능이.
한 가지 기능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능력 차이가 크다는 거예요. 이미 능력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 RNA로서는 RNA, 그러니까 RNA만으로는 힘들다는 거죠, 설명이. 이게 이제 어떻게 뭐 효소의 작용만 있었을 뿐더러 뭐 효소의 작용만 있었다고 치더라도 그 이상의 어떤 기능은 없었다는 거지. 이걸 가지고 어떻게 이 DNA가 되고 뭐 복제의 어떤 주체가 되었다. 그건 힘들다는 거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RNA는 친수성이에요. 친수성. 친수성. 그러니까 막 섞일 수가 있잖아. 섞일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 주변의 분자들하고 막 섞일 수가 있기 때문에 보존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보존되기가 힘들다. 근데 protein 같은 경우에는 소수성, 친수성, 소수, 친수 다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게 기능적으로 다양하다. 기능적으로 매우 다양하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단백질이랑 이런 단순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단분자인 RNA와 protein과의 어떤 그런 관계를 봤을 때 RNA 자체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진화를 할 수 없었을 것이다. 발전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힘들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반론을 하고 있습니다.